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엘에스머티리얼즈 보는데 이 수소트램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오잉하시는 분들 절대 있으시면 안 돼요. 왜? 엘에스머티리얼즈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고 가장 큰 수주를 받을 내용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말씀드릴 건데, 아직도 이 내용 모르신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수소트램에서 무조건 슈퍼커패시터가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다 라고 하는 것과, 이제 울산의 이차전지 클러스터가 나오면서 구자원 회장님이 뭐라고 했어요? 가장 빠르게 구축하겠다라고 하는 거에 여러분들 어떤 의미가 숨겨져 있는지, 거기에다가 주가를 봤을 때 여러분들 월요일 시가가 가장 중요하다. 그러면 오늘의 종가를 통해서 여러분들 다음 주 월요일의 주가가 어떻게 반응할 수 있는지까지 여러분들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여러분들 수첩 열어놓고 메모를 꼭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요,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다. 저는 이십팔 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하고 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이 자산운용사로서 여러분들 애널리스트로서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왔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어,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사실에 근거해서 팩트체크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계좌가 제 계좌입니다 라고 하는 이 책임감을 가지고 영상 만들어 드리면서 매일같이 소통방 운영하면서 여러분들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어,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 말씀드렸죠? 엘에스머티리얼즈처럼 지금 지속적으로 하락할 때 매수해라? 여러분들 큰일 납니다. 그런 사람들 쫓아다니다가 여러분들 계좌 지속적으로 망가집니다 라고 저한테 하소연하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사실상 빠르고 확실하게 컷하면서 여러분들 빠르빠르게 대응을 하셔야 되지만 이 대응을 못하셔서 물렸어요 라고 하신 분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그렇죠. 다시 엘에스머티리얼즈 매수 타점을 잡고 확실한 반등에 여러분들 빠져나오시거나 어떻게 된다? 수익을 챙기고 나오셔야 된다. 이제는 이거밖에 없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건 뭐다? 그렇죠. 시드를 확보하고 여러분들 돈을 버셔야 됩니다. 계좌 회복을 차곡차곡 해 놓으시고, 가장 중요한 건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 왔을 때 진득하게 매수할 수 있는 시드가 있기 때문에 비중을 실어 투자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진짜 투자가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매일같이 이렇게 아침에도 제가 금요일 날도 엘컴텍 무조건 매수해야죠 라고 하면서 여덟 시 오십이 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같이 엘컴텍 일 차 매수 진행하면서 바로 수익 구간 나왔던데 여러분들께 전 투명하게 말씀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 엘컴텍 확실하게 금요일날 매수했던 내역들 확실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매수하고 네, 꼭지점에서 매도한, 매도한 다음에 본전 내려가니까 컷. 그쵸? 그러면 어떻게 된다? 그렇죠. 지금 여러분들 다시 나눈 주가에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우리 엘에스머티리얼처럼 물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본전에서 컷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하고, 수익 구간에서 여러분들 수익 챙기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하다.
저는요, 여러분들 우리 엘에스 머티리얼즈에서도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요즘 유튜버들 정말 많습니다. 정말 많은데 그런 유튜버들 중에 실제 엘에스 머티리얼즈나 뭐 다른 종목들 진짜 매수해서 같은 주주인 사람들 한 명도 없습니다. 무슨 말이다? 그만큼 저는 투명하게 여러분들 영상에서 공개시켜드리면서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다. 제가 이렇게 엘에스 머티리얼즈도 꼭지점에서 매도할 수 있었던 이유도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기술적인 타점도 정말 중요하다. 그러면 반대로 바닥에서도 매수할 수 있게 여러분 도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달라 라고 말씀드린 이유거든요. 따라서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저와 함께 우리 엘에스 머티리얼즈 성공 투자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대응 받으면서 확실한 매수 타이밍 어, 잡아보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매수 타이밍 오기 전에 다른 종목들로 지속적으로 매수 매도하면서 여러분들 뭐다? 이렇게 수익 구간 잡아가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분, 우리 누적 수익 여러분들 이월달 누적 수익 어떻게 됐어요? 우리 이렇게 백삼십팔 퍼센트로 차곡차곡 쌓아나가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매일같이 제 번호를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타점이라고 문자 한 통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소통방 참여해드리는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쉽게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의 작은 노력과 실천도 필요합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우리가 우리 작년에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상장을 했을 때 이 홍영호 대표이사가 그랬습니다. 차세대 이차전지가 왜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들을 좀 말씀드렸거든요. 여기서 여러분들 중대형 유씨를 공략하겠다라고 하면서 우리나라에서도 이 울트라 커패시터가 들어가는 데가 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특히나 이 중대형 유씨 구간에서는 뭐다? 우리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전 세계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수주들은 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여러분들 말했던 게 뭐예요? 바로 저탄소 경제와 함께 바로 트램 같은 거다. 그리고 태양광 풍력 쪽에 들어가는 신재생에너지에 대형 유씨를 공급할 수 있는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분명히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때도 여러분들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게 뭐죠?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어 그렇죠. 이렇게 여러분들 트램에 대해서 계속해서 프로젝트를 공개시켜 드렸습니다. 이게 언제 나왔냐면요, 여러분들 우리 작년부터 지속적으로 대전 트램에 대해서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공략하고 있습니다. 총 사업비 일조짜리고요. 여기에 유씨 방식 등의 여러분들 논의 중에 배터리와 함께 가장 중요한 건 수소 트램에 대해서 여러분들 유씨 방식을 쓰냐 마냐입니다. 요게 왜 중요하냐면, 요게 여러분들 잘 기억하실 게 뭐냐면, 지금 이차 전지에서 유씨가 들어가는 이 비중이 왜 크냐? 그렇죠. 이차 전지 대체제로 부각되는 것도 있겠지만 이차 전지가 여러분들 꺼졌을 때 비상 대체 에너지로 쓸 수 있는 게 바로 유씨다. 유씨는 뭐다? 그렇죠. 전력이 공급되지 않아도 이 분에서 여러분들 오 분간 스스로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다가 사람들이 빠져나올 수 있게 비상 전원을 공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차 전지의 대용품으로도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지금 개발이 되고 있다라고 했거든요.
이런 유씨가 여러분들 울트라 커패시터가 뭐다? 리튬 이온을 만나면 완전히 이차 전지와 똑같은 기능을 하게 되고 추가적으로 어떤 호재가 있을 거다? 그렇죠. 이런 울트라 커패시터가 최초로 수소를 만나게 되면 어떤 시너지가 나올 수 있는지 라고 하는 거에 대한 첫 번째 관문이 바로 대전 트램의 이 호선이다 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대전 트램의 이 호선이 드디어 기사가 나오면서 여러분들 이제는 수소 트램이 달릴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오는 구월에 착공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바로 이 대전에서도 여러분들 보세요. 우리 정부로부터 이제서야 이제서야 본 궤도에 오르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오는 구월에 착공하면서 이제 수소트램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선정 절차를 거칠 것이다 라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뭐다? 작년부터 지속적으로 유씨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어필을 하고 있었던 울트라 커패시터 전세계 점유율 일 위 국가인 우리 나라에서 안에 엘에스 멀티리얼즈에서 단독 수주를 또 진행할 수 있겠다. 그러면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될 게 뭐냐면 바로 수소와 울트라 커패시터의 접합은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이다 라고 하는 거. 항상 여러분들 주식 투자할 때 세계 최초, 세계 일 위, 그리고 전 세계 유일 이런 단어에 여러분들 집중하실 필요가 있겠고 이런 종목들만 가져가더라도 솔직히 음, 잃을 확률이 엄청나게 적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계 최초 타이틀을 딸 수 있는 이 엘에스 멀티리얼즈의 앞으로의 호재가 또 쏟아질 수가 있습니다. 어떤 호재? 그렇죠. 이게 다 끝나는 게 아니죠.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 목요일날 인터배터리 갔다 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자료는요, 여러분들 인터배터리에서 나온 자료이기 때문에 지금 뭐 기사를 찾아봐도 이런 거는 안 나올 겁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요, material production에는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기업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게 되면 뭐 이수도 있습니다. 이수도 있고 또 옆으로 좀 넘어가다 보면 여러분들 여기에 양극재 에스티엠이 있고 여기 여러분들 코스모 위에 누가 있죠? 바로 엘에스엠엔엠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raw material 원소재 쪽으로도 누가 있다? 엘에스엠엔엠이 있다. 거기다가 재활용 재사용 쪽에도 누가 있다? 코스모와 함께 엘에스엠엔엠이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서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될 건 뭐냐면 제가 최근에 인터배터리에 누가 구자한 회장님이 참여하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구자한 회장님도 더 빨리 더 멀리 해야지만 앞으로 엘에스가 이 시장을 석권할 수 있다. 왜? 가장 늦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면서 투자 축소 절대 없습니다. 이차 전지 업황이 낮아지는 건 모르겠고 앞으로 삼십 년을 보면서 투자를 미친 듯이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십칠 위 기업이지만 얼마나? 그렇죠. 십 위권 안에 머물 수 있는 대기업이 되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단순하게 생각해서 뭐 울산이 있거나 수소트램이 있거나 이런 걸 떠나서 뭐다? 이 정도의 자산가치라든가 이 십 위권 안에 들일 수 있는 매출이라든가 아니면 인지도 같은 걸 여러분 따졌을 때 십 위권 안에 들어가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어, 당연히 투자가 있어야겠죠. 그런데 이 투자에 있어서 여러분들 가장 주식에서 중요한 건 뭐다?
기대감에 상승하는 주가는 투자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뭐다? 주가에 도움이 되는 재료가 터져나올 수 있다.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도 뭐다? 그렇죠. 수주에 대한 계약에서 앞으로 여러분들 나올 수 있는 또 추가적인 수주가 또 기대될 수 있고, 이런 수주들이 모여서 뭐다? 아, 앞으로 매출도 극대화가 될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여러분들 기대감도 지속적으로 쌓아가기 때문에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수소를 한다거나 뭐 울산에 있다거나 소재 쪽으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수혜를 받을 때 분명히 도움이 되는, 주가에 도움이 되는 재료와 기사들이 터져나올 수밖에 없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무작정 어, 떨어지고 있을 때 투자하는 게 맞느냐 라고 했을 때 저는 아닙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잉? 자, 저는 여러분들과 똑같이 엘에스 머티리얼즈 주주입니다. 그런데 내려 떨어질 때 지금 사고 있나요? 절대 사지 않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너무나도 단순하게 여기 엘에스 머티리얼즈는요, 누가 안 들어오고 있어요? 기관이 완전히 매수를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단순하게 생각만 해도 여러분들 기관이 바닥을 잡아줄 때, 외국인들과 같이 매수할 때 그때 분명한 호재가 터져나올 수 있겠고, 아니면 적어도 주가의 흐름이 뭐다? 이제서야 도지 캔들을 완성한 우리 엘에스 머티리얼즈 다음 월요일날 사, 일선 이 이동평균선을 뚫어주는 큰 양봉이 나오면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금요일날 만들었던 거래량 대비 더 큰 거래량이 나와줘야 된다. 그리고 최소 백오십만 주 정도는 터져주면서 삼백억 정도가 들어와줘야지만 뭐다? 그렇죠. 평균 거래량 회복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야지만 아, 바닥을 누군가가 확실하게 들어주고, 이 확실하게 들어준 사람이 누구다? 재료를 알고 이 재료를 아는 사람들이 아, 큰 손이겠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을 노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무작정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지금은요, 여러분들 더 떨어져라 더 떨어져라 하고 오히려 주문을 넣어야 됩니다. 왜? 그렇죠. 제가 이격도를 항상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서 오히려 추가적으로 하락을 해야지만 이격도, 즉 이격이 이동평균선과 많이 벌어졌을 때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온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게 정말 최저점이 될 수 있는데 그러지 않는다. 그러지 않는다라고 하면 뭐다? 그렇죠. 일봉상 제가 말씀드린 이런 시나리오를 여러분들 수첩에 꼭 적어놓고 기다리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도 제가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 아, 잘 모르겠어요. 실시간 대응하는데 주가가 매일같이 변하고 매일같이 대응 방법이 달라져요. 맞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죠. 주식은요, 살아서 움직이는 생명체입니다. 왜? 우리 여러분들의 생각, 기관들의 생각, 외국인들의 생각이 전부 다 짬뽕돼서 매수 매도 버튼조차도 다 달리 눌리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건 뭐죠? 그렇죠. 여러분들의 시나리오를 쓰고 시나리오대로 대응하시고 그게 바로 기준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난 이 기준이 없어요. 그리고 어떤 시나리오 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다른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이런 매수하면서 실시간 수익들 진짜 차곡차곡 한번 쌓아나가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어떻게 해요? 네, 이 제가 소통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소통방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계좌 차곡차곡 쌓아나갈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LS머트리얼즈 제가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는 이 소통방, 소통방 안에서 여러분들의 작은 노력과 작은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 타점 공부하시고 가장 중요한 거 뭐예요? 계좌 회복하면서 여러분들 LS머트리얼즈의 맥점 잡아 들어갈 시드를 확보하는 것, 이게 여러분들의 첫 번째 목표가 되셔야 되고 저의 목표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걸 꼭 잊지 마시면서 어, 저한테 문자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지금까지 봐주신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일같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히든 종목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정말 좋은 수익 구간들 갖고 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저와 같이 이렇게 매수 매도하면서 지금도 수익 구간 가져가고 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삼월입니다. 삼월에 이 종목 모르시면 절대 안 됩니다 라고 하면서 매일같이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이 히든 종목, 이 히든 종목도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여러분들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십이월 달부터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돈 벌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십이월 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공모주 때부터 말씀드린 LS머트리얼즈 우리 같이 잡고 있죠. 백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일월 달 LS네트웍스 똑같이 테마 타면서 여러분들 LS네트웍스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고요. 그리고 이월 달 히든 종목이었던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치지직을 통해서 여러분들 아프리카티비 다음 대장주로 우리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면서 사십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저는요 우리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실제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말씀드리면서 우리 같이 매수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십이월 오일 아홉 시에 여러분들 오천삼백오십 원에서 같이 매수를 하면서 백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충분히 나왔고요. 그리고 LS네트웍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매수한 내역들 상세하게 말씀드리면서 사천육백육십 원에서 매수하면서 우리 아주 좋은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히든 종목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면서 일 차, 이 차 매수 이후에 슈팅 나오면서 무려 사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투명하게 방송해드리는 이유는 뭐다? 그렇죠. 저는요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투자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사실에 근거해서 여러분들 팩트체크를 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삼월달, 사월달 집중해야 되는 히든 종목 또 어떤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번 달 히든 종목, 여러분들 원화 가치가 하락하고 있는 속에서도 든든한 수출이 지속적으로 늘고 있는 기업입니다. 거기다가 에이아이와 바이오, 여러분들 요거 무조건 집중해야 됩니다.
저조한 바이오 기업이 에이아이를 채택하면서 여러분들 엄청난 테마에 몰려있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집봉이 다수 출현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집중 매수를 하고 있는데, 그렇지만 이 종목은 유통 물량이 오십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드리블이 충분히 가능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바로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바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삼각수렴의 형태로 여러분들 힘을 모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지금 약 삼 개월 동안 옆으로 횡보하면서 폭등전 매집봉이 다수 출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삼각수렴을 돌파할 때 개미털기 구간에 나오면서 큰 손이 지금 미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시월달 이 차 히든 종목이었던 우리 에이치엘비와 지금 동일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에이치엘비 지금 바닥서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인데 이 종목이 다시 한번 삼각수렴 끝지점에서 양봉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도 제가 보여드려야죠. 보시게 되면 외국인들이 정말 미친 듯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이 가장 중요한 수급의 조건이다. 즉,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다. 그런데 이 종목은요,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 이미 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십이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좋은 수익 구간 나오고 있는 우리 히든 종목, 다음 삼월 달 히든 종목 어떻게 봤습니까? 맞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바로 이렇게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소통방 참여드리면서 여러분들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말씀드리고 히든 종목 같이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정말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요. 우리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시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는데 또 생계도 지키셔야 되는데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본업하고 있는 저한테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들 하나씩 잡아가면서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리지만 절대 인생에서 인생 역전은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가면서 여러분들이 계좌 회복을 하는 게, 그러면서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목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런 종목으로 인생 역전한다, 허황된 꿈 절대 버리셨으면 좋겠고요. 저와 함께 조금씩 차곡차곡 수익 제대로 한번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의 재미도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 종목 다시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그냥 종목만 띡 땡겨주고 알아서 하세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매매 타점방 초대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과 함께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 공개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수익 구간 잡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